저는 재능대학교 디지털융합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조영옥입니다. 예전에 저는 공인중개사 사무실, 의류 대리점 등을 운영하면서 바쁘게 살아가는 동안 앞뒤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난 누구지? 이렇게 사는 것이 맞나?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돌면서 노인문화회관을 찾아 수강 등록을 하고 글을 쓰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사람들이 급변하는 사회 현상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을 당시 저 역시 아, 세상의 판도가 바뀌는구나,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고 불안한 생각도 들었고, 또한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 될지 그것이 많이 궁금했습니다. 그럴 때 딸의 권유로 MKYU 온라인 유튜브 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그곳에서 인문학, 디지털 관련 또 여러 장르의 강의를 접하면서 또 100세 시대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 생각에 디지털 튜터 2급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같이 블로그를 공부하던 학우님이 재능대학교를 소개하면서 입학을 권유해서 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특별히 낮에 어디에 근무한다든가 그런 일은 없고 주부로서의 일을 하면서 새로운 분야를 배워간다는 새로움과 어려움도 있었지만 학우들과 교류하면서 생활하는 즐거움이 있고, 또 살아오면서 제가 미처 몰랐던 부분도 대화 속에서 아, 저렇게 살았구나 하는 채워지는 느낌이 있었고, 그것은 곧 삶에 대한 감사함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것이 일상에 대한 매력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100세 시대하고 사람들이 많이 운운할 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진짜 100세까지 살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불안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배움의 기회가 있을 때 열심히 배우고 배워서 남주자. 이것이 저의 인생 2막을 준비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예전에 읽었던 어느 95세 노인의 수기가 생각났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사회에서 인정도 받고 이제 퇴직을 하면서 나는 할 만큼 했다 생각을 하고 그냥 무의미한 시간을 보냈는데 어느새 보니까 자기 나이가 95세가 되었답니다.
그러면 내가 인생의 3분의 1을 허비했구나. 그런 후회감과 함께 이제부터라도 다시 언어 공부를 해야지 하고 시작을 했다는 그 노인의 수기를 보고 굉장히 감명과 깊은 공감을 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인생을 준비하는 또 다른 기회가 됐습니다. 매력이 있죠. 열심히 살아오신 학우님들과의 대화에서 어떤 삶의 지혜를 제가 언뜻언뜻 느낄 수가 있었고, 또 공부를 하는 동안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서로 허물없이 물어보고 또 와서 가르쳐주는, 어떻게 보면 밀고 끌어당기는 끈끈한 공동체 동아리라는 느낌이 듭니다. 교수님이 공부만 하는 것이 다는 아니다, 이렇게 노는 것도 중요하다 해서 시흥 갯골공원에 가서 가을을 만끽하면서 아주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 또 사진을 찍었던 것도 기억에 남고, 또 부지런한 학우님들이 점심을 준비해 와서 잔디밭에 쭉 늘어놓고 교수님들과 함께 점심을 들었던 것, 또 이번에 졸업사진을 찍으면서 아, 학사모를 쓰는 기분은 이것이었나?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학사모를 썼을까? 그런 새로운 감회가 많이 들었습니다. 재능대 수업은 우리 성인학습반이라 그 교수님들이 우리의 그 어떤 상황을 잘 배려해 주시는 것도 좋았지만, 이해 안 되는 어려운 부분이 그냥 지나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 집에 가서 LMS를 틀어놓으면 아, 이것을 내가 몰랐구나 하고 새롭게 다져지는 그 시간들이 무척 좀 다른 강의와 다르게 저희를 배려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가장 큰 원인은 어떤 환경에 놓였을 때 많이 변화된다고 하는데, 학교 생활을 하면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를 접하고 순간순간 느끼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졌다고 할까요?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듯이 뉴스를 보거나 신문을 읽더라도 아, 저거 내가 배워서 아는 거다 하면서 이해할 수 있었고, 또 동시에 행간을 읽을 줄 아는 안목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배움을 통해서 긍정적인 자신감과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서 아, 배움은 역시 좋구나 라는 것을 가끔 스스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이런 것도 배우고 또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그런 것을 어떻게 활용해서 나의 그 지나간 일을 정리해서 책을 한 권 쓰고 싶기도 하고, 또 지금 온라인 쇼핑몰을 배우고 있는데 그걸 꾸준히 해서 목표를 달성한다면 해보니까 되더라. 70대 할머니도 해냈어 하는 책을 써서 망설이는 시니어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액티브한 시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배우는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 배워서 얻는 즐거움이 훨씬 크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난 못해. 이 나이에 뭘 배워. 그런 말로 자신의 능력을 덮어버리고 울타리를 스스로 좁히지 말고 첫 발을 내딛고 도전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는 자존감을 가지시라고 전하고 싶습니다.